안녕하세요. 이천삼십오 년에서 온 아티예요. 이천삼십오 년 우리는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오늘은 아티가 기억수술 외과의사에 대해 알려줄게요. 나는 치매 등으로 기억을 잃는 병을 치료해주고 무서운 기억을 잊도록 수술을 해주는 일을 해요. 아티와 함께 사람들의 기억을 치료해봐요. 다음과 같은 준비물을 준비해주세요. 풀, 도안, 가위, 색연필. 아티의 표정을 그려주세요. 아티의 얼굴을 다 그렸으면 기억 주머니를 오려주세요. 기억 주머니가 준비되었어요. 점선을 따라 접고 풀을 칠해서 기억 주머니를 완성해주세요. 기억을 저장할 기억 주머니가 완성되었어요. 그럼 이제 기억 주머니에 넣을 기억 카드들을 만들어 볼까요? 재미있는 기억부터 속상한 기억까지 기억 카드들도 완성되었어요. 그럼 이제 기억 카드들과 함께 넣을 기억 편지를 만들어 봐요. 아티는 아티의 행복했던 기억과 지우고 싶은 기억을 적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간직하고 싶은 기억들과 지우고 싶은 기억들을 적어봐요. 기억 편지를 다 적었으면 예쁘게 오려주세요. 기억 편지도 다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기억을 지우고 어떤 기억을 간직하고 싶나요? 어떤 기억 때문에 오셨나요?
그럼 기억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기억이 환자를 힘들게 했을까? 무서운 꿈 때문이군요. 이 꿈의 기억을 지워줄게요. 이제 무서운 기억은 없어요. 기억수술 외과의사는 행복한 기억을 지켜주고 나쁜 기억을 없애준답니다.